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쫑쌤입니다. 오늘은 지난주에 봤던 서울시 모의고사 이십일 번 문제를 완전 깔끔하게 푸는 방법이 있어서 설명합니다. 자, 바로 시작할게요. 자, B에서 선분 에이디의 수직으로 이렇게 선을 하나 그었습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선을 그으면 당연히 여기 직각이고 요 길이가 같겠죠. 둘이 합동이 되는 거예요. 게다가 B에서 D로 이렇게 선분을 하나 긋고 여기서 이렇게 선분을 하나 그으면 이 둘의 길이도 같죠. 왜냐하면 둘이 직각삼각형인데 이 길이가 같고 여기는 공통이니까. 그렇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렇게 선분을 하나 더 그으면 여기에 이 길이랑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왜냐면 요렇게 원주각, 요렇게 원주각이니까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을 거고 얘랑 얘랑은 아까 같았죠. 그럼 세 변의 길이가 전부 다 같으니까 이제 끝났습니다. 얘가 육이라고 했죠. 그럼 당연히 여기도 육이겠고 이쪽이 팔이죠. 그렇다면 남은 길이는 이니까 얘가 일이고 얘가 일이니까 문제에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구하라고 했죠. 정답은 칠로 끝. 완전 깔끔하죠. 다음에 봐요. 안녕.